육십 대 불면증, 이 음식 세 가지 꼭 드셔보세요. 육십 대 불면증, 나이 탓이 아닙니다. 지금 먹는 그것 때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잠 안 올 때 찾는 술, 이게 문제의 시작입니다. 술은 잠들게 하지만 새벽 세 시, 눈이 번쩍 뜨게 만듭니다. 왜 그럴까요? 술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을 막고 새벽에 각성 호르몬을 폭발시킵니다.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할까요? 화면 두 번 눌러주세요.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바나나입니다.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재료를 직접 공급하고 근육까지 이완시킵니다. 두 번째, 따뜻한 우유 한 잔. 뇌를 진정시키고 몸을 잠 잘 준비 완료 상태로 바꿔줍니다. 세 번째는 호두입니다. 놀랍게도 호두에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이 이미 들어있습니다. 정리하면 이겁니다. 술 대신 바나나, 우유, 호두. 이 세 가지가 당신의 수면제입니다. 오늘 밤부터 당장 바꿔보세요. 대신 적정량만 드셔야 합니다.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건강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.